자, 육과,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1. 예수님 믿지 않는 죄를 회개해야 구원을 얻는다. 아멘. 마음에 자기가 하나님 되고, 자기가 주인 되어서 하나님께 범죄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셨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은 또다시 하나님을 배척하는 악랄하고 무서운 죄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이 죄를 하나님께 회개해야 죄사함과 구원함을 얻을 수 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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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도행전 20장 21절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거하라 한 것이라. 사도행전 2장 36절 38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이 정령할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아니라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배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가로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한거늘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죄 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아멘. 아멘, 아멘. 사도행전 3장 19절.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유쾌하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아멘. 1. 예수님께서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고 말씀하셨다. 마가복음 1장 15절. 가라사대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아멘, 아멘. 이 초대교회 사도들이 역시 회개와 믿음을 증거했다. 사도행전 20장 21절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거하라 한 것이라 사도행전 2장 36절에서 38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이 정령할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아 니라 저희 가, 이말을듣고 마음 에 찔려 베드로 와 다른 사 도들 에게 물어 가로되 형제 들 아, 우 리가 어찌 할꼬？악원 늘 베드로 가 가로되 너희 가 회개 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 도의 이름 으로 침례 를받 고, 죄 사함 을얻 으라 그리 하면 성령 을선 물로 받 으리니 아멘. 3. 회개는 구원에 이르게 한다. 1. 구원에 이르는 회개 고린도후서 7장 10절 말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라. 2. 생명을 얻는 회개 사도행전 11장 18절. 저희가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려 가로되 그러면 하나님 께 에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3. 죄 사함을 얻는 회개 누가복음 24장 47절 말씀또그 이름으로 죄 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라고 기록되었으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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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복음 24장 47절 말씀, 47절 말씀, 그, 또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가 예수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하여 모든 족속으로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아멘. 사 회개하지 않으면. 구원을 얻을 수 없다는 실제적인 예는 누가복음 16장에 지옥에 간 부자이다. 누가복음 16장 22절부터 31절 말씀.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됨에 저가 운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를 보고 불러가로 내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극률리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고민하나이다 아브라함이 가로되예 너는 살았을 때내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곳을 기억하라 이제 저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고민을 받느니라 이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고난 구렁이 끼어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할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가로대 그러면 구하노니 아버지여 나사로를 내 아버지 집에 보내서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저희에게 증거하게 하여 저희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아브라함이 가로대 저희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가로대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저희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라 가로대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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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수 님 믿지 않는 죄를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공의로 심판을 받고 지옥에 가게 된다. 아멘. 아멘! 사도행전 17장 30절에서 31절 알지 못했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허물지 아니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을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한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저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만한 증거를 주셨습니다 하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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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예수님을 마음의 주인으로 믿어야 구원을 얻는다 1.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 것이다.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은 우리의 주인이 되시기 위해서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마음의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믿는 것이다. 부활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주인 되심을 믿을 수 있다. 그러므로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부활을 믿을 뿐 아니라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어야 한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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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마서 14장 9절 말씀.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아멘. 로마서 10장 9절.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라시나하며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아멘 요한복음 20장 27절 28절 도마에게 이르시되 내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가로대 나의 주심이여 나의 하나님이시이다 아멘 아멘! 아멘! 이 아무리 많은 표적, 기사, 능력이 나타나도 예수님을 마음의 주인으로 믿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마태복음 7장 21절 23절 나도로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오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도, 나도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느니깐 아리니 그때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니라 요한복음 6장 40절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라 하시니라 아멘 마태복음 7장에 거짓 선지자들은 입으로 주어주여하며 많은 표적 기사와 능력이 나타났지만 천국에 들어가지 못했다. 왜냐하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아버지의 뜻은 행위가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것이다. 즉, 아무리 많은 종교적 행위와 능력이 나타나도 마음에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지 않으면 결코 구원을 얻을 수 없다. 아멘. 아멘. 3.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것이다. 1. 구원을 얻는 것은 결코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것이다. 아멘. 에베소서 2장 8절과 9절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느니 이것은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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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것에 대한 실제적인 예는 누가복음 23장의 구원받은 강도이다. 누가복음 23장 39절에서 43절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가로되 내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대 네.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가로되 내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의 행한 일에 상당한 보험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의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는이라 하고 가로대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 나를 생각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내게 이뤄노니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라 아멘! 이 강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었던 것은 어떠한 종교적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십자가에 죽어가고 있는 예수님이 성경대로 부활하신 것과 천국의 주인이신 것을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된 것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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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회개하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 것은 마음에 믿는 것이다. 마음에 믿는 거. 아멘. 예수님을 믿지 않고 마음의 자기가 주인된 것이 얼마나 무서운 죄인가를 깨닫고 회개한 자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믿어. 구원을 얻게 되는 것이다. 로마서 10장 9절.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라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아멘, 아멘, 아멘. 오, 회개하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이다. 아멘, 아멘. 에베소서 2장 8절, 9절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라. 아멘, 아멘. 로마서 3장 23절, 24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갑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니라 아메 아메 디도서 3장 5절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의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극률하심을 쫓아 중생의 씻슴과 성령의 새록대하심을 어, 어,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아멘 디도서 3자 5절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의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국률하심을 쫓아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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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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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부활하셨다 예수님 다시 사셨다 예수님 사망 권세 이겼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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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